네, 이 정찰병도 건물 테러를 잘 하거든요. 이렇게 많이 뽑아서 가면은.
아, 이것도 저, 저, 저도 완전히 진짜 처음 보는 메타인데, 아, 싸게 정찰병, 정찰병 뽑아가지고, 자, 이거 완전히 여러분들도 다 같이 지금 크크크크 치다가 어, 이게 된다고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야, 진짜 이거 대회하길 잘했다. 진짜 여러 가지, 야, 살아, 너 여태까지 이런 메타를 숨겨놓고 있었다니. 자, 창병이 쫓아가고 있지만 만구다이, 이 창병에 대한 카운터가 만구다이예요.
네, 쫓아가봤자 아유, 다 할 수가 없어요. 약간 각
아, 근데 아, 이게 공격 모션 애니메이션이 베타 때보다 나아지긴 했다. 딱 첫터 들어갈 때 점프하면서 공격하는 거 보이시나요? 그 가장 많이 제 유튜브 댓글이나 커뮤니티에 많이 나오는 게 한국 언제 나오냐 얘기잖아요. 근데 제가 한국에서 스타크래프트 투 그 이상 리그 오브 레전드의 인기를 제낄 수 있는 그 방법을 압니다. 예, 한국 이게 고려시대로 가서, 예, 한국을 고려시대로 컨셉을 잡고 그 몽골의 칸처럼 영웅이 나오는데 그 뭐, 영웅의 이름이 미륵이야. 그 이제 궁예야, 궁예.
미륵, 미륵불 궁예.
예, 그래서 예, 궁예 해가지고 그분이 지휘관으로 딱 나오는 거지. 그래가지고 그 김영철 분을, 배우 김영철 분을 성우로 데려와. 딱 클릭하면 <laughs> 데려와. 그래 클릭하면 누구인가? 누구인가? 누가 미륵인 나를 클릭했어? 누가 미륵인 나를 클릭했냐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딱 하면서 이런 더빙 들어가잖아요? 이러면은 제가 봤을 때 국내 인기에서 그 리그 오브 레전드 이길 수 있습니다.
거기다 추가 수익으로 아나운서 팩까지 그 사 달러, 사 달러 아나운서 팩까지 추가해버리면은 <laughs>
네, 아나운서 팩. 네. 자, <laughs> 그러면서 막, 와, 너무 대, 대박일 것 같지 않습니까? 저를 지금 당장 마이크로소프트로 보내주십시오. 여러분들의 작은 소중한 투표 하나하나가, 예, 사회주의의 낙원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근데, 예, 제가 너무 밈에 절여져 있네요.
그, 그건 신형인데.
예, 그냥 김영철에 절여져 있는 거 있습니다. 예.
네.
아, 아무튼 그런 식으로 디엘씨가 나온다면은, 어, 미륵불 궁예 메타가 또 나오겠죠. 그리고 전투, 전투수도사로 나오는 거예요.
네.
전투수도사로 나와서 그 관심법으로 막 하고, 예, 막 철퇴 들고 다니면서 하면은 대박일 것 같지 않아요?
그 관심법으로 천리안 했으면은 상대 기지가 보이는 거죠.
뭐 맞아 맞아.
<laughs>
그러면서 이게 안 그래도 그 중국에 그런 랜드마크가 있어요. 일꾼들이 보이는 랜드마크가.
그죠, 그죠.
예, 저라면 충분히 가능한 생각이라고 되고요. 생각이 되고요. 아무튼 그렇게 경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근데 끊긴다고 하는데 잠깐 예, 멈췄다가 가야 될 것 같네요.
네. 끊기, 저 이번 경기에 대해서 아, 저희가 예, 쓸데없는 개드립을 하느라고 이번 경기 예, 약간 좀 중계가 많이 늦었습니다. 미안합니다. 근데 솔직히 여러분들 웃었잖아요.
네.
웃은 사람들은 저희한테 뭐라고 하지 마십시오.
네, 지겼잖아.
예, 즐겼잖아.
<laughs>
야, 솔직히 너네도 즐겼지? 너희도 지금 너무 즐기고 있어서 미스터로빈의 트위치 생방송에 지금 팔로우가 올라가고 있을걸?
네, 새로 나온 종족인 신성로마 제국 소개를 뭐 마저 드리자면, 신성로마 제국은 이제 초반부터 고위성직자를 뽑을 수 있습니다. 이 고위성직자가 굉장히 초반부터 도움이 되는 게 주변에 있는 주민들한테 버프를 걸어줘요. 버프가 걸린 주민들은 더욱더 빠른 속도로 자원을 채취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계속 버프를 넣어주면서 힐도 하고 성지 정령은 당연히 됩니다. 게다가 가격도 저렴하고요. 그래서 약간 종교적인 국가다.
네.
이런 고위성직자를 뽑아서 종-, 종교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국가다. 또 하나의 장점은 강력한 보병 업그레이드가 지원된다.
네.
그래서 보병에 관련된 업그레이드가 많기 때문에 가장 강력한, 어, 무장병사를 가진 국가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몽골
무장병사가 예, 화살을 들면 다 막아낼 수가 있고, 어, 굉장히 좀 빠른 시대부터 무장병사를 막 이것저것 이렇게 요렇게 저렇게 굴릴 수가 있기 때문에 후반 가면 또 무장병사 업그레이드가 가장 많은 진영이기도 해요.
맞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몽골 소개 한번 해주시죠, 로빈님.
몽골은 그 넷플릭스 드라마 그거 보고 오세요. 그러면 저보다 더 잘할 거예요. 뽕도 차오를 거고.
아니 근데 그때 몽골이 원나라거든요.
네.
근데 원나라는 중국 거예요 지금 게임에서.
네네. 네네.
아, 제대로 해주세요.
뭐, 뭐를 쓸... 자, 그 중국, 중국에 원나라가 들어갔다는 게 있는데, 이 중국을 그 예전에 한번 그 이슈가 있었어요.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포의 이슈가 있었습니다. 이게 원나라는 몽골 건데 몽골도 등장하고 근데 중국에 어떻게 들어가 있느냐라는 있었는데, 크게 보면 저도 역사를 많이 알진 못합니다만 그, 그 당시에는 몽골을 중국의, 중국과, 아, 몽, 그때 원, 원나라는 중국과 뭐 원나, 어, 몽골을 둘 다 어, 같은 역사 공유한다라고 지금 많이 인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세계에서 첨예하게 논의가 갈리고 있긴 한데 어쨌든 간에 원나라가 이제 두 국가의 공용적인 그런 뭐 역사라고 뭐 한대요. 아무튼 그랬고요. 뭐 아, 대충 그 나무위키 가서 보세요. 뭐 거기까지 설명하고 저희는 그냥 게임에 집중하겠습니다. 몽골 같은 경우에서는 기병 특화의 진영이고요. 예, 굉장히 빠르고 초반에 상대병을 약탈하면, 상대 기지를 약탈하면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진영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번 맵이 굉장히 좀 넓습니다.
네, 굉장히 넓어요. 그, 그래서 그 <clears throat> 여기서 해야 조심해야 될 게 이제 나무들이 좀 많이 퍼져 있거든요. 맵 스폰 된 게.
네.
그래서 이게 벽치기가 굉장히 애매해가지고 감시초소를 미리미리 잘 박아놔서 상대의 병력이 어디로 접근하는지 미리 좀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한 맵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음흠. 자, 근데 이게 저 이게 그건 줄 알았는데 그 초기 초기 그 기마병인 줄 알았는데 정찰병입니다.
네, 이 정찰병도 건물 테러를 잘 하거든요. 이렇게 많이 뽑아서 가면은.
아, 이것도 저, 저, 저도 완전히 진짜 처음 보는 메타인데, 아, 싸게 정찰병 정찰병 뽑아가지고 아, 이런 방식이 가능하네요.
네.
이게 몽골의 플레이. 아, 이거 정말 신기하, 신기한데요?
네, 어떻게 보면 이거 테러하는데 가성비가 정찰병이 기마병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이거 완전히 여러분들도 다 같이 지금 크크크크 치다가 어 이게 된다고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야, 진짜 이거 대회하길 잘했다. 진짜 여러 가지, 야, 사람 너 여태까지 이런 메타를 숨겨놓고 있었다니.
네, 그럼 불만 붙이고 예, 도망가죠.
아니 정말 예, 진짜 놀라운데요? 예, 메롱 선수 몽, 와 진짜 대박입니다.
네. 근데 하나 아쉬운 게 방금 저거 불에 안 탈 수 있거든요. 왜냐면 신성 로마 제국은 응급수리 스킬이 있어요.
네.
응급수리 스킬을 쓰면은 자동으로 체력이 회복되거든요.
음흠.
그래서 불에 안 탈 수도 있었는데 아까 그런 활용이 덜 되지 않았나.
네.
이게 마을회관에 아까 로비님이 중요성에, 중요함에 대해 역설해주신 그 마을회관의 영향력 안에 있으면은 건물이 응급수리 스킬이 있습, 생깁니다. 그래서 그걸 활용해주면은 저렇게 불타는 거를 사전에 방지할 수 있는데, 아, 그거 활용이 안 된 점 아쉽습니다.
네. 이 영향력은 이 이게 건물을 붙 이게 영향력을 붙이면 붙여서 붙여서 갈수록 영향력이 계속 넓어지기 때문에 안 그런 진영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응급수리 기술 아, 아주 잘 활용해주고 이거 응급수리 기술만 잘 활용해준다면은 이거 공격 들어오더라도 막을 수 있는데 창병들 맞고요.
네. 일단은 계속해서 상대 정찰병 돌려주면서 상대 정신 사납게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정찰병 지금 많이 뽑았잖아요. 이것보다 이득 더 많이 봐야 됩니다. 왜냐면 정찰병을 뽑느라고 소-, 타임 시간이 있거든요. 왜냐면 정찰병 뽑느라고 주민을 못 뽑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주민 숫자 차이가, 음, 몽골 쪽은 이십, 이십삼이고 신성로마는 이십칠이에요. 이게 정찰병 뽑느라고 그 주민을 못 뽑은 거거든요.
음흠.
그래서 이득을 더 많이 챙겨야 됩니다. 이 정찰병들로. 그래서 지금 이 상태로 유지된다면은 손해보는 거는 몽골이에요.
자, 몇 번의 테러가 더 성공을 해야지 이번 경기 조금 더 유유하게 예, 제 역할 좀 하면서 할 수, 싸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몽골 쪽 기지상.
자, 마인베르크궁 올라간 신성 로마 제국인데 여기서 이제 체제 전환 필요한 게 이제 상대가 망고다이로 올 수 있기 때문에 궁사 조합을 해줘야 되죠.
근데 이게 테러가 이렇게 지속적으로 나오면요, 몽골도 지금 이 정찰병을 뻥 뽑는 거예요. 근데 아 자꾸 창병이 따라오죠. 나름 이거는 그냥 그 마을 이 신성 로마 제국 쪽에서 세포이 선수가 방어를 잘한 겁니다. 그냥 창병 들고 계속 쫓아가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방어가 성공해 버리니까 정찰병이 뽕을 못 봤어요. 밥값도 못했습니다 지금.
만약에 이게 맵이 조금 더 작았다면 이거 무조건 성공할 수 있는 메타기도 해요.
약.
그쵸. 또 이게 가는데 뽑고 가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네, 너무 예, 맵이 넓고, 아, 그리고 여기서 우리 몽골 쪽에서 은나무 경제 랜드마크를 지어줘서, 야, 진짜 실크로드인데요, 요거는?
네, 교역하고 있습니다. 이게 상인이 가는 거리가 멀면 멀수록 돈이 많이 나오는데 그러면서 그 경로에다가 감시초소 깔아놨거든요.
네.
이 감시초소가 주변에 역참 효과를 부여하면서 상인의 속도를 올려주기 때문에 상인이 더 빨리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음흠.
아, 그래서 정말 이거는 상인을 제대로 쓰기 위해서 준비를 많이 해오신 게 느껴지네요.
기본적으로 두 분 다, 어, 다 화, 게임에 대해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된 게임인데 어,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사람들이 마스터를 하다니 역시.
네, 아우, 되네요. 아이고, 칸 죽어버렸고.
예.
그리고 상대 창병 오니까 바로 개를 포장이사 해가지고 옮겨주고 있죠.
자, 위쪽으로 쭉쭉 올라가지고 정찰병을 막기가 힘들거든요. 정찰병은 사실상 보병에 대한 데미지 거의 뭐 없다고 보시면 될 정도라.
네, 공격력이 사예요, 단.
네. 자, 그래도 예, 계속해서 어그로 끌어주면서 빠져주죠. 아, 한 마리 쓰러지고요. 그래, 동물들은 정말.
이제 요렇게 되면은 살짝 이제 좀 애매한데, 불리한데, 여기서 이제 상대가 궁사까지 뽑는 걸 봤거든요, 몽골이.
음흠.
그래서 지금 필요한 게 이제 가-, 똑같이 구-, 막궁사를 뽑아줘야 돼요. 왜냐면 상대가 궁사 스팸하면은 망고다이가 효율을 낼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창병 올.
망고다이 숫자가 압도적으로 많은 게 아니라면 애매해서
자, 두두둑.
일단 상인 운영하는 걸 봤고요. 신성로마 제국.
네.
이러면은 상대의 교역로를 지금 계속 차단하려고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교역로를 지키느냐 지키지 못하느냐 싸움이죠.
맵이 넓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 정찰에서의 우위를 점해버렸거든요. 왜냐면 이제 공격 루트가 굉장히 방어할 거리가 너무 많아진 거예요.
그쵸. 저 상인의 저 길고 긴 저 교역 루트 보호하기 힘들거든요.
네. 그리고 마...
이게 또 감시 초소가 유닛이 안 들어가 있으면 공격을 또 안 해요. 그런 점이 있기 때문에
자, 망구다이 무빙 샷, 망구다이 무빙 샷. 하지만 예, 궁사 나왔습니다. 이러면 마-, 망구다이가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
그쵸? 망고다이가 가성비로 밀리기 때문에 궁사한테 맞다이 뜨면 안 돼요. 궁사랑.
어, 양측 다 진짜 치열하게 하시네요. 진짜 카운터에 카운, 다음 카운터를 준비하고 다음 카운터를 또 준비하고.
네. 네. 그래서 몽골 유저분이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게 망고다이 뽑긴 했지만 물량이 나쁘지 않게 뽑혀가지고 이거 숫자로 찍어놓을 수 있거든요.
음? 하지만 뒤쪽에 궁사도 더 들어왔고요. 이게 한 명 죽는 거에 대한 그 값에 대한 가성비가 워낙에,
네. 이게 궁사 하나랑 망고다이 하나랑 막교환 대결이면은 결국 몽골 손해거든요. 게다가 뭐 저쪽은 마인베르크 궁으로 공, 공방을 업그레이드까지.
아, 신성 로마 제국이랑 예, 그 몽골이랑 싸우는데 뭐, 보석상에 지금 백만 원 손해보고 있어요. 지금 괜히 지금 교육, 교육성이 있는 친구들이, 보석상 놈들이 그냥 죽어나가고 있죠.
네.
이거 보호해야 됩니다. 근데 보호할 친구들이 너무 멀리 움직여요.
또 그래도 또 망구다이 장점이 이렇게 전투를 한번 이기면은 상대를 다 잡을 수 있어요. 쫓아가면서.
네. 인구수 제한 이백입니다.
이백이요.
네.
그래서 몽골 같은 경우는 초반부터 인구수 제한이 이백까지 그냥 뚫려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구수가 이백까지 뚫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막 집이나 이런 걸 지을 필요가 없죠. 계속 그냥 막 그냥 막 어? 그냥 막 생성하는 거야 그냥. 그리고 성벽도 지을 수 없다라는 진영이 굉장히 좀 유니크하죠.
네, 그래서 후반전 가서 상대가 자기는 방어, 얄밉게 자기는 방어할 거 다 하면서 성벽으로 성벽이 없는 몽골 주민들을 약탈하기 시작하면은 몽골이 후반전에 감당이 안 돼요.
자, 근데 여기서 만구다이 나오면서 이제 힘들어질 것 같은데요. 네, 신성로마 제국, 신성로마 제국, 일꾼, 일꾼, 일꾼! 아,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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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과일을, 네.
그리고 일꾼 정말 테러에 최적화됐죠. 망구다이.
이, 이 과일을 집에 있는 우리 아이들한테, 예, 갖다 줘야지. 하지만 사망 flag였습니다.
네.
이 전쟁이 끝나면 집에 있는 애들한테 이 과일을 줘야지. 하지만 어림도 없죠. 몽골 만구다이.
화살 펴펴펴.
자, 창병이 쫓아가고 있지만 만구다이, 이 창병에 대한 카운터가 만구다이예요.
네, 쫓아가봤자 아유, 다 할 수가 없어요. 약간 다
아, 근데 아, 이게 공격 모션 애니메이션이 베타 때보다 나아지긴 했다. 딱 첫타 들어갈 때 점프하면서 공격하는 거 보이시나요?
네, 아주 다이내믹하게.
아, 여기다 무, 아, 이동 속도 증가 화살. 예, 칸이 이끄는 만구다이 최강입니다.
그래서 계속 돌려주면서 어, 이득 누적 피해 넣고 있습니다. 하지만 슬슬 이제 신성 로마 제국도 업그레이드도 되고 군사 물량 다시 쌓여가지고 대응 가능합니다.
자, 여기 있는 만구다이. 아, 이게 또 그래서 그나마 또 궁수가 나와가지고 좀 일단 가긴 하는데, 제 할 일 잘했어요. 예, 진짜 정말 제 할 일 다 했습니다. 이 초반 전투에서 이득을 많이 벌어낸 몽골이 이제 뒤에 이제 운영을 해서 아주 극 후반까지 나가지 않, 예, 않게만 해주면서 아주 정말 몽골이 바라는 시나리오 되는 걸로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지금 몽골 상인도 뽑아, 상인도 뽑고 주민도 뽑으면서 지금 경제력 펌핑 엄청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 지금 저 상인, 엄청난 저 상인의 행렬을 보십시오. 지금 저거를 빨리 테러를 하지 못하면은 점점 불리해집니다. 신성로마 제국. 절대 유리하지 않아요.
예, 하지만 예, 궁수 두 명과 예, 초기 무장 병사가 예, 공격을 해주고 있지만 아, 약간 어림도 없죠. 자, 부시 안에서
네, 교전해줍니다. 아, 그리고 돌아온 망고다이.
아, 그리고 허-, 지금 감시초소에 업그레이드 올라가고 있거든요. 활 발사구.
근데, 근데 지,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해주면은 기본적인 공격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좀 더 지키기가 쉬워지죠.
확실히 그 초기 무장병사가 잘 버티긴 하네요. 궁, 예, 화살이랑 만구다이 화살을 그렇게 많이 맞았는데 이게 무장병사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방어구 일에 굉장히 그 얕보지 마세요. 아시겠습니까, 휴머님들?
네. 그냥 생긴 것만 봐도 방패를 들고 있어서 화살을 잘 맞을 것 같, 같이 생겼잖아요.
어, 근데 아 근데, 근데 말하자마자 죽어버렸네.
아, 뭐 그래도 많이 쏘면은 이제 <laughs> 화살꽂이가 되기 때문에 죽죠.
<laughs>
아, 일단 궁수들 귀찮게 하는 늑대들. 근데 늑대가 조금 번역이 이상한 게 늑대 클릭해보면 악, 악바리 보병이라고 돼 있어요.
아, 자, 찾아봐야겠다.
좀 재미있는 게. 왜 그렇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어, 어, 어디 갔지? 나 궁금해. 갑자기 갑자기 늑대 너무 전투 전투 보여주기 싫어졌어. 나, 내 늑대 어딨어? 자, 일단 궁수를 꽤 많이 들고 왔습니다. 궁수를 많이 들고 왔기 때문에 만구다이 자체가 예, 거기다 먼저 칸을 죽였기 때문에 공속 버프를 못 먹고 있거든요. 이러면은 망구다이 썰려 나가죠.
네. 네, 망구다이, 아, 이러면 손해죠. 진짜 궁수, 상대가 궁수 위주로 나오면 망구다이가 진짜 할 게 없어요. 일단, 아, 감시초소 들어가가지고 싸워주면은 이러면 좀 괜찮죠.
예, 근데 상인들이 들어가서 상인들이 상인들이 들어갔습니다. 아, 이러면은 요렇게, 아, 이것도 이렇게 막아내네요. 급한 대로 상인들이 아, 이 실크로드를 이렇게 보호합니다.
네, 감시초소에 호다닥 숨어가지고 활을 쏴주는.
늑대 어디 있죠? 빨리 늑대 찾으세요. 지금 중계가 중요한 게 아니야. 아, 이거 아니야.
늑대가, 늑대가 씨가 말랐는데요.
늑대 어디 있어? 늑대 어디 있어? 늑대. 늑대 어디 있어? 찾았다. <laughs> 아.
네, 악바리 보병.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laughs> 왜, 왜 악바리 보병이지? 아, 악! 아, 이거 약간 갓, 이 번역가가 가짜 사나이를 보다가
네, 그래. 악으로 깡으로.
<laughs> 야, 너가 선, 너가 선택한 어, 그 번역일이다. 악으로 깡으로 번역해라. 그러다가 악! 예, 늑대는 그래서 악바리.
네. 새끼, 기열!
예.
새끼, 기업!
<laughs> 근데 악이긴 한데 정말 데미지 안 나와서 그래서 악발인가? 아무튼 다시 한번 더 궁수들 가지고 실크로드 계속 때려주고 있습니다. 아마 이런 게릴라전이 아마 양측 이 맵의 특성이랑 현재 양측 다 운영하는 특성 때문에 이런 게릴라 전투적인 요소가 계속 나올 거예요. 이러면서 운영을 하는 멀티태스킹이 얼마나 빛을 발하냐가 아마 싸움의 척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러면서 세포이 선수가 랜드마크를 다음 걸로 올라갑니다. 군사 랜드마크 성관백의 궁전.
네, 근데 문제는 이게 올라가는, 먼저 올라가는 건 좋은데, 그거를 올라갔을 때 얼만큼 이득을 볼 수 있는지가 중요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지금 몽골이 좀 늦긴 했지만은 몽골이 늦은 데에는 엄-, 엄청나게 상인으로 펌핑을 하고 있어서 늦은 거고, 신성로마 제국은 그에 반해서 지금 마을 회관도 하나밖에 없어서 지금 경제력에서 굉장히 밀립니다.
근데 송간백의 궁정을 간다고 해서 이 보병들로 그렇게 이득을 취할 수 있는 포지션은 아니라, 아니어가지고 지금 굉장히 애매합니다.
게다가 여기서 나오는, 여기서 나오는 란치크네이트가 기병들을 상대하기 좋지는 않아요.
시대 먼저를 갖다 쳐도. 네, 게다가 체력이 낮고 방어, 원거리 방어력이 무장병사보다 조금 낮은 걸로 알고, 알고 있거든요.
왜? 네.
그래서 망고다이한테 좀 밥이 될 수 있어요.
이게 란치크네이트가 사실 섞어가지고 근접 전투를 하게 된다면은 란치크네이트는 스플래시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근접하는 애들이.
네, 그래서 섞여가지고 약간 깨알같이 사이사이 섞여, 섞여가지고 약간 딜러 역할.
음흠.
메인으로 쓰긴 애매합니다.
네, 그래서 딜러 역할이기 때문에 완벽한 그 서포터들이 많이 주변에 있어야 되는데 거기다 근접을 허용해주지 않는 만구다이다? 이러면 란치크네이트는 약간 좀 애매하죠, 굉장히.
그래서 필요한 거는 궁병과 기사의 조합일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베테랑 궁사 업그레이드 올라갔고요.
아, 이거 비...
이러면은 또 망고다이 상대로 더욱더 강력한 딜교환 나올 수 있죠.
아, 그리고 여기 나오는 란치크네이트가 비싼 게 아닙니다. 이거는 다섯 마리를 한 번에 뽑을 수 있기 때문에, 보병 다섯 개를 한 번에 뽑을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다섯 개의 가격이 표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묶음 할인이에요.
맞아요.
예. 여러분 그 마트 가시면은 진라면, 진순이 이런 것들 먹잖아요. 진순이를 먹어? 하여튼 여기 채팅 올라오는 거 봐봐. 예. 아무튼 라면을 먹게 되면 다섯 개가 한 포장이 나오잖아요. 그거예요.
그 진순 먹는다면 밴하는 거 아니죠?
아니죠. 그 배는 하진 않지만 그 사상 검증은 필요할 것 같다.
아하. 일단 망고다이 다시 한번 주민 테러 들어갑니다. 근데 이에 신경 팔리면 안 돼. 신성로마 제국 그대로 뚝심 있게 밀고, 밀고 들어가야 합니다.
네. 자, 양쪽 다 멀티태스킹 싸움이 될 것 같아요. 방어하랴 공격하랴 서로 지금 내 테러 들어가고 있는데 만구다이 지금 일꾼들 들어, 네, 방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공격 들어가고 있고요. 이쪽에서도 지금 어떻게든 싸우는데 여기 약탈을 역으로 해버리나요? 기, 뭐 제일 중요한 거,
근데 신성로마 제국 지금 저기서 시간 끌리면 안 되는 게 상인들을 도륙내야 돼요. 상인들.
저라면 일단 뭐 돌제단 파괴하는 건 그냥 좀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하는데 사실상 여기 있는 상인들 실크로드 여기 돈 숫자 보세요. 다 돈이에요, 돈.
저 지금 저 양쪽 주머니 한가득이 자원을 쌓아, 쌓아가지고 가는 모습 보십시오. 저거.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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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이, 여기는 이 산타 산타 할아버지들, 산타 할아버지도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건물들 글쎄요, 저는 그렇게 공격할 만한 요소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여기는 산타 할아버지들이라든가 아니면 여기 루돌프를 타고 있는 산타 할아버지들.
네.
예,
그래서, 그래서 상인이나 주민 같은 상대 경제의 핵심 요소들을 찾아가서 파괴를 해야 됩니다. 지금.
지금 몽골이
몽골은 근데 그러고 있어요.
몽골이 지금 분당 칠백팔십 원 돈을 벌고 있거든요. 몽골을 지금 일꾼들 잘 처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몽골 같은 경우는 지금 하도 자원이 넘치니까 그냥 시장에서 자원을 구입해서 써도 될 정도.
자, 이거는 그나마 돌제단을 파괴해서 예, 좀 생산 속도를 늦춰주고 있긴 하는데, 몽골 엄 지금 몽골 지금 예, 분당 일삼삼사 일 분에 천삼백삼십사 골드를 벌고 있어요.
네.
뭐야 저 <laughs> 미친 야, 얘네들 어, 예, 몽골 어, 뭐 떼부자네요. 예.
그쵸. 지금 몽골 근데 하나 아쉬운 게 자원이 저렇게 많은데 업그레이드가 지금 살짝 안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업그레이드만 좀 더 맞춰준다면은, 어, 굉장히 지금 게임이 잘 풀릴 것 같은데, 아, 기마병도 나오자마자 창병한테 도륙당하고요.
이건 병력 생산 컨트롤 들어갑니다. 자, 그나마 궁사들 나오고 있긴 한데
그래서 지금 여기서 얼마나 지금 신성로마 제국이 잘 물고 늘어지느냐에 따라서 어, 게임이 달라집니다. 아직까지 경제적으로는 지금 상인 때문에 몽골이 굉장히 유리해요.
지금 이 차이 보이십니까? 금의 차이? 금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이백오십이 대 메롱 선수 구백십구. 어, 어마어마하게 지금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 루돌프 타고 있는 산타 할아버지들. 여러분들 크리스마스는 산타 할아버지가 저렇게 금을, 아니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저렇게, 예, 몽골이 많이 울지 않았나 봅니다. 예, 이렇게 많은 선물을 줄 줄이야.
왜냐면 우, 울, <laughs> 몽골 초원에서 우는 나약한 아이들은 모두 죽었거든요.
네. 자, 여기서 근데 제가 봤을 때 그렇게 오래 생산 라인을 그렇게 좀 물고 늘어지지 못한 것 같습니다. 병력들 추가적으로 오긴 했는데 일단 기병들 만구다이들 잡기 위해서.
근데 지금 베테랑 궁사에다가 몽골은 그냥 궁사예요. 지금 업글 차이 너무 납니다. 게다가 상대 쪽은 방업도 이식 돼 있어요.
자, 나는 예, 고급 퀄리티다. 산타 할아버지가 너희들한테 갑옷은 주지 않았나 보구나. 자, 집 급한 대로 이동합니다. 아, 엑셀 밟아! 엑셀 밟아!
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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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저 오른쪽에 있는 게 엑셀이죠? 아무튼 뭐, 예, 예. 진짜 엄청나. 어.
아, 진짜 무섭다. 방금 약간 호러무비 아니었나요?
<laughs>
그 차에 타고 있어 당장 창문 깨고 탈출한다.
아, 그대로, 예, 그대로. 어, 그 자동, 자동차는 양발 운전이 맞죠?
그대로. 아,
아, 호러 무빙이죠 지금.
네, 당장 기싸대기 올려야 됩니다. 그, 그런 차에 타고 있으면은.
자, 일단은 아, 아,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의찬아, 괜찮아, 울어도 돼. 어차피 산타는 없거든. 바로 지금 예, 산타를 죽였기 때문에 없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서 지금 금을 좀 팔으셨나 봅니다. 자원이 엄청 늘어났거든요, 식량이. 이제 요러면서 기사 뽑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창기병, 이제 문화권마다 좀 유닛 이름이 다르긴 한데 이제 몽골에서 창기병이죠. 이 창기병들이 당장 이제 베테랑 업그레이드를 안 해도 되고 업그레이드를 따로 안 해도 이제 굉장히 좋은 성능을 보여. 창기병을 조금 이제 많이 뽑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전투 자체, 그러니까 운영 자체가 많이 힘 밀리고 있긴 하지만 점수 차이도 많이 나요. 하지만 전투 자체를 이렇게 잘 끌어준다면은 이렇게 반전 또한 가능한 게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포의
네. 시작 진짜 아쉬운 게 지금 메롱님이 진짜 자, 경제력은 진짜 잘 갖춰 놓으셨는데 지금, 지금 너무 정신 없어가지고 병력 생산을 막 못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충분히 지금 막을 수 있는 경제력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상대한테 엄청 휘둘리고 있거든요.
네.
지금 점,
신성하지도 로마도 제국도 아니지만 어쨌든 몽골은 이겼습니다.
네, 지금 아 부숴주고 있고요.
자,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자, 여자는 모두 죽이고 남자는 모두 건탈하라. 바로 그냥 예, 몽골의 모든 건물들을 하나씩 파괴합니다.
급한 대로 다른 데다 양성소를 지어주고 있긴 한데, 아 지금 시대도 아직 이 시대인데다가, 아 몽골이 너무 경기력 펌핑에만 집중해가지고 너무 다른 것들을 소홀히 했어요. 아 분명 이게 초중반까지는 운영이 나쁘지 않은데 지금 이십오 분째 들어서니까 그 다음 연결이 매끄럽지가 않았어요, 몽골 유저가.
확실히 워낙 컨트롤할 게 많아지기도 했고 이 돈을 어디다 쓰지 하다가 그냥 업그레이드와 전투 쪽에 아예 올 투자를 갔었으면은 괜찮지 않았을까.
그래서 지금
지금 예, 돈은 적게 벌었지만 지금 전투에 투자 정말 잘했거든요.
네, 정말 이게 얼만큼 군사력에 투자를 하고 얼만큼 이게 배를 쬐느냐, 요 밸런스가 무너지면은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몽골 보세요. 금을 삼천사백씩 쌓아두고 있는데 쓰질 못하고 있어요. 아니 금을 갖고 왔는데 왜 쓰질 못하니? 약간 그런 거거든요.
아니 이렇게 되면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라도 샀어야 될 거 아니야?
네.
예, 아 이렇게 돈이 많은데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 거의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포에서 삼성이거든요.
일단 그,
아 맞다. 아 주가 많이 떨어졌지. 어, 카카오거든요. 예. 삼전 혹시
아 점점 지금 마을회관이 터지기 일보 직전이죠.
자 이대로 몽골 마을회관까지.
와, 이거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플러스로 은나무까지 무너뜨리면은 몽골은 바로 패배합니다.
예, 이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포부터는 이제 좀 승리할 수 있는 요소가 세 개나 있기 때문에
네, 그 중에 하나가 모든 랜드마크를 파괴하면 이기는 거죠. 아, 서렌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서 자 이번 경기는 세포이 선수가 메롱 선수를 잡아냈습니다.